안녕하세요. 일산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사람이 진짜 살면서 이 사람한테만 안 속아도 그렇게 크게 지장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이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들이 뭘까요?
진짜 우리나라에 사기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맞아요.
그쵸? 정말 사람의 간절함을 이용해서 사기치는 사람들 정말 많은데, 일반인들 중에서도 사기꾼, 거짓말 치는 사람이 정말 많을 거고, 무당 중에서도 거짓말 사기꾼 정말 많을 거예요. 근데 과연 이거를 어떻게, 이 사람이 좀 나를 속이고 있다, 이 순간 지금 나한테 구라를 치고 있다, 이걸 어떻게 아냐 이거야.
음,
어, 윤도령은 정말 거짓말하는 걸 진짜 혐오해요.
음,
저는 이 바람 피는 사람과 거짓말 치는 사람은 저는 죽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음, 그렇죠.
음, 저는 사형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이 거짓말을 하는 걸 정말 싫어하다 보니까 저는 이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기가 막히게 잘 알아요.
음,
점을 보러 와서 여기서도 거짓말을 하는 사람 있잖아요.
음,
이런 거를 이제 넘게 십 년 넘게 보고 있다 보니까 그냥 거짓말이구나 라는 걸 되게 느낌 아닌 느낌적인 느낌으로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데, 이걸 여러분들한테 조금 전달을 해드릴까 해요.
음,
우선은 거짓말하는 사람의 관상부터 좀 체크할게요.
어,
대표적인 예는요, 눈썹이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끝에가 확 내려가 있어요.
어,
그리고 두 번째 가장 큰 예, 이빨이 뻐드렁이.
아, 음,
그리고 세 번째, 잇몸 만개.
음, 네.
우리가 이 웃으면 이빨이 보이는 게 아니라 잇몸까지 이게 다 보이는 애들 있죠.
아,
잇몸까지 다 보이는 사람들. 그런 분들은 세 번째 대표적인 예가 됩니다.
음,
그리고 네 번째가 있어요. 눈 중에 살짝 사시거나 눈 크기에 비해서 눈동자가 굉장히 작은 사람들, 어, 비대칭을 이루는 어, 눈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대표적인 네 번째 예가 됩니다.
음, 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자, 이거는 관상적인 거고요. 자, 성향적인 걸로 거짓말을 가장 잘하는 사람의 특징은 말을 얼버무립니다.
네, 음,
내가 준비된 말, 숨기지 않는 말은요, 사람이 본능적으로 바로 하게 돼 있어요.
그쵸.
근데 뜸을 들이거나 생각을 하거나 말의 앞뒤가 안 맞거나 말을 자꾸 돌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꾸 핑계를 대는 사람들은요, 백 퍼센트입니다. 거짓말을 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자꾸 상대방의 눈치를 보는 사람들. 이거는 뭔가를 숨기고 있거나 거짓말하고 있거나 뭔가가 캥기는 거야.
맞아요.
그리고 세 번째, 이유 없이 갑자기 잘해주는 사람들. 원래 누가 봐도 뭘로 봐도 그럴 사람이 아닌데 갑자기 오지랖질이 심해졌다거나 갑자기 나한테 잘해준다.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뭔가가 캥기는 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귀고 있거나 만나고 있는 사람 중에서 유독 바빠. 정신없이 바빠. 카톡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바빠. 근데 그 한마디 한마디가 단답이야.
이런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 패턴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바람을 핀다가 아니고요, 대표적으로 거짓말에 능한 사람들이에요.
음,
사람을 가지고 놀 수 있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마지막으로 조금 여러분들이 그래? 라고 할 수 있는데 마지막이 뭐냐면요, 끼와 재능이 많은 사람이에요.
음,
끼와 재능이 많은 사람 중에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연예인이에요. 그 다음이 화류계예요. 그 다음이 무당입니다.
음,
그 외에도 상세적으로 끼와 재능이 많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내가 재능과 끼에 능한 사람들이 왜 이런 거에 거짓말에 많이 노출돼 있다라고 하면요, 언변술이 능하기 때문이에요.
음,
언변술이 능한 사람은요, 정말 고비가 와도 잘 피해갑니다.
음,
그때그때 즉시 답이 잘 나와. 정말 사기꾼 기질이 있는 사람이에요. 사기꾼, 말 그대로 꾼이잖아요.
그렇죠.
사기를 치는 꾼이야. 사람을 속이기에 굉장히 월등한 꾼의 기질을 가졌다는 거예요. 사람을 속이는 거에 능한 사람. 옛날에 치면 광대, 뭐 지금으로 치면 연예인들, 우리 무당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떤 재주와 끼를 능하게 다스리는 사람들은요, 사람들도 굉장히 쉽게 요리하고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짓말에 능합니다. 근데 꼭 이런 어, 허당끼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짓말은 참 잘 치는데 너무 뻔한 거짓말만 친다. 허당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 평소에 굉장히 선해요. 굉장히 착합니다. 굉장히 호기심도 많아요. 굉장히 다부져요. 그런데 이런 사람이 말을 얼버무리거나 말을 늦게 한다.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관상 그리고 성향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거짓말을 가장 잘하는 유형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사람 없이는 살 수가 없고 사람과 소통 없이는 또 살아가기가 힘든 세상이 돼버렸잖아요. 굉장히 요즘에는 세상이 바뀌고 험해지면서 사기 피해 사례자도 굉장히 늘고 있고 무속뿐만 아니라 일반 세계에서도 뭐 전세 사기다 뭐다 뭐다 해서 보이스피싱이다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의 사기 행각들이 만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상이라든지 이런 성향들을 아주 미묘하더라도 조금씩만 알고 의심을 하시게 된다면 내가 한 번의 의심과 두 번의 의심으로 또 다른 피해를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감사합니다.